아니, 아니, 아, 나 밥, 먹- 엄마랑 밥먹는데 엄마가 갑자기 며칠 전에 나 비난하는 거야. 그 세탁기랑 냉장고 헷- 헷갈렸다고. 아, 세탁기랑 냉장고 헷갈리는 거는 좀 심하지 않니? 이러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아니, 왜 같은 카테고리 안에 있잖아. 백색 가전이잖아. 그랬더니 막 엄마가, 아, 그거는, 그건 심하대. 그래가지고, 엄마 닮은 거잖아. 그랬어. 그랬더니, 아, 진짜 엄마 닮은 거거든요, 그거. 그거 엄마 닮은 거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아, 나는, 난 그 정도 아니래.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아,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막내라는 카테고리로 우리 멍멍이랑 우리 동생 이름 헷갈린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막내잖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도 나도 백색 가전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엄마랑 나랑 그 생각하는 그 메커니즘이 비슷하다니까. 같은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걸 헷갈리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냉장고랑 세탁기도 하나의 백색 가전이랑 카테고리 안에 있어서 내가 헷갈린 거고, 엄마는 막내라는, 우리 집의 애기 막내라는 카테고리 안에 멍멍이랑 동생이 둘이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막 자꾸 <laughs> 자꾸 우리 동생 산책시키래 자꾸. <laughs> 우리 동생 이름 얘기하면서 자꾸 동동이 산책시켜야 되는데 오늘 오늘 동동이 오늘 동동이 산책 가야 되는데 막 약간 자꾸 자꾸 그런다고. 그래서 제가 제가 이런 거는 제가 자꾸 이러, 이렇게 자꾸 <laughs> 헷갈리는 거는 우리 어머니를 닮은 거라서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 놀리면 안 돼요. 아시겠어요? 아, 근데 근데 나는 진짜 억울했다. 나는 난 그냥
동동아 산책할까 할 때 좋아요 엄마 하시려나.
아, 그럴 것 같아서 개웃겨. 아, 좋아요 어머니 이러면서 <laughs> 일부러 일부러 더 과하게 얘기할 것 같아서 개웃기네. 아, 아, 일부러 그렇게 받아줄 것 같아서 개웃겨. 아, 아니, 아니, 근데 나는 엄마가 그렇게 헷갈리는 것도 이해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엄마가 나 갑자기 밥 먹는데 나를 약간 비난하는 거야. 어, 넌 좀 심하다. 막 이러는, 아, 내가 진짜 억울했음, 약간. 그래가지고 나 그때 나, 나 또 이 표정 나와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엄마는, 엄마는, 엄마, 엄마는, 엄마, 엄마, 아니, 아니, 아니.
멍멍아 동동이 산책 좀 시키렴.
개억울했음? <laughs> 억울해서 고장남.